무속인이 신령님들이 다 내려준 비방법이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월아 선생님만의 또 우리 선녀 씨가 가르쳐줬어요.
네.
이제 그 사람 속옷을 어쩔 순 없잖아. 빨래줄에 가가지고 걷어올 수도 없고 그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 개를 사요. 깨끗한 하얀 팬티 아니면 이쁜 거를 삽니다.
네네네. 네네네.
여기다가 이제 팬티가 있어. 그럼 이제 향기로운 꽃을 여기다가 놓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렇게 싸는 거예요. 이렇게 싸. 하단이나 화분이나 흙이 있으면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흙에다가 이제 묻혀요. 근데 그건 시간이 조금 걸려요. 어, 기다리다 오든지 금방 뿅은 되지 않아. 근데 여기서 중요할 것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을 땡기려면 절대 가시가 있는 꽃은 안 돼요. 안녕하세요. 월아신당의 월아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겨울이 되면 이제 외로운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렇지.
그분인지.
외롭지.
나만 좋아하면 안 되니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제 내가 솔로인데 남자를 이제 붙게 하거나 욕구 같은 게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걸 채우기 위해서 하는 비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네. 네.
이제 남자가 있으면 우리 팬티가 있어요. 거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 액막인 할 때도 속옷을 많이 쓴단 말이야.
네네네.
그래서 내가 대체물을 가지고 왔어. 남자 팬티라 치자.
네네네.
그러면 내가 여자야.
네.
그러면은 그 팬티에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의 사주를 적으세요.
네.
뭐 김씨면 김씨, 이씨면 이씨, 서씨면 서씨.
네네.
어차피 그 대상은 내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상을 떠올리면서 이제 그 사람 속옷을 어쩔 순 없잖아.
아, 오.
빨래줄에 가가지고 걷어올 수도 없고 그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 개를 사요. 깨끗한 하얀 팬티 아니면 이쁜 거를 삽니다.
네네네. 네네네.
여기다가 이제 팬티가 있어. 그럼 이제 글을 적는 거야.
네네.
이렇게 이름까지 적으면 또 발각이 됐을 때 또 그럴 수가 있으니까.
아, 네네.
근데 여기서 중요할 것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을 땡기려면 절대 가시가 있는 꽃은 안 돼요. 장미 이런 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쁜 꽃 꽃집에서 한 송이 사갖고 이 남자 팬티 중심부 있잖아.
네네.
남자 팬티는 틀려. 앞이 볼록 튀어나온 데다가 향기로운 꽃을 여기다가 놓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싸는 거예요. 이렇게 싸.
오.
그래갖고 이거를 갖다가 집에 어떤 하단이나 화분이나 흙이 있으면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흙에다가 이제 묻혀요.
네. 이게 꽃을 싼다는 게 좀 어떤 의미예요?
어, 내가 꽃이고 사주를 쓴 팬티로 인해서 나의 이제 향기를 뿜어내게끔, 나를 꽃으로 보게끔. 부작용은 있을 수 있어요. 절대 남의 주인 있는 남자한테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아셨죠? 두 번째로 이거를 이제 흙이 없는 사람은 묻지를 못할 거 아니야.
네. 네네네.
땅에 묻을 수 없는 경우 이 남자 팬티 삽니다.
네.
여자 팬티 여자 거 삽니다. 자기 거. 남자는 반대로 하면 되겠지? 여자 거 사고 커플 속옷으로 삽니다.
아, 네네네.
팬티를 갖다가 앞이 마주보게 엎어요. 그래서 그 사람 나이 수, 내 나이 수를 합한 수를 갖다가 땁니다. 바느질로. 만 이런 거 윤석열 나이 다 필요 없어. 원래 태생의 그 나이 만약에 열 살 열 살이야. 그러면 하나 둘 스무 개를 따는 거야. 둘이 합체를 시키는 거야. 앞면으로. 어, 나이가 적으면 조금 느슨하게 합체시키고 꼼꼼하게 더한 숫자만큼 땀을 따가지고 접은 다음에 이제 종이로 싸요. 하얀 깨끗한 종이 이렇게 싸가지고 침대 밑에 넣어야 돼요. 뜬데 절대 이부자리 온돌방 밑에 이렇게 찌그러뜨린 데는 깔고 놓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뜨는 부분 틈에다가 놓고 잠을 계속 주무시면 돼요. 그 사람 연락이 오거나 어떤 눈길을 주거나 어떤 걸 할 때까지. 근데 그건 시간이 조금 걸려요. 어, 기다리다 오든지 금방 뿅은 되지 않아. 그리고 만약에 뭐 나는 온돌방이다 그 카페트 밑에 깔고 주무시는 건 안 되고 속옷 따위 있죠. 거기다가 같이 넣어두시든지 아니 밑에 틈이 있으면 그 밑에다가 넣어두시면 됩니다.
아, 틈이 없어요. 속옷 다이에 같이 넣어놓으면 된다?
그렇죠. 어, 침대 밑에 틈이 없으면 뭐 과학적인 소견은 아니고 우리는 또 무속인이 신령님들이 다 내려주는 비방법이 있어요.
네네네.
꿈에서 알려주시든지 보여주실 때도 있고, 우리 할머니 같은 경우는 뭐 부정을 푼다니까 부엌에 오셔갖고 숯을 갖고 이렇게 끓이고 계시답니다.
맞아요. 오, 진짜요?
꿈에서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월화 선생님만의 네. 또 우리 선녀 씨가 가르쳐 줬어요. 그 남자한테 꽃이 되라 이런 뜻이고. 그래 내가 또 하나 더 알려줄까?
네네네.
이건 떼는 방법이에요. 만약에 남편이 있는데 남편한테 여자가 드신거리는 같다 싶으면 있잖아요.
네.
여자 사주를 모르면 남자 팬티, 남자 사주. 그 여자 사주라면 여자 팬티, 여자 사주를 놓고 아까 말했던 놓지 말라는 꽃 있죠. 가시가 있는 장미꽃이나 선인장 꽃이나 넣어갖고 쌉니다. 그 여자가 가시가 되게, 침범을 못하게, 등을 떼내게 그런 방법이 있어요.
아, 아, 그냥 묻고 냅두면 돼요.
그거는 땅에 묻어야 됩니다. 네, 놔두면 됩니다. 그래서 그 비방이 효임이 났을 때는 이제 화분채 버리든지 그냥 두든지 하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딱 무속행위는 무속인한테 맡기는 게 좋고, 또 그런 걸 써서 또 탈나는 사람이 있고 하니까는 제일 좋은 거는 어떻게 내가 붙여달라 해가지고 초를 켰는데 삼 일 만에 들어왔다니 하는 그 사례가 있었어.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연 부적도 쓰고 초를 발언해서 올바른 방법으로 땡겨오는 게 낫고, 괜히 순간의 유혹으로 혹해가지고 나 저 남자랑 한밤 자고 싶어 이런 마음에 이런 비방 썼다가 애 들어서서 코 끼지 말고, 항상 사람은 고운 말씨, 고운 얼굴, 고운 성품을 가지면 언제든지 좋은 남자는 많고, 처음에는 열이 다 좋아요.
네.
꼬셔야 되니까, 접근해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 혹해서 좋아하는 사람보다 은은히 좋아지는 그런 사람과 좀 정말로 정직한 사랑, 나한테 이로운 사랑 했으면 좋겠습니다.